네, 반갑습니다. 오늘은 레고켐바이오 모멘텀적 측면 그리고 종목 방향성에 대해서 한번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레고켐바이오 해당 종목이 최근 얀센의 ADC 후보 물질을 2.2조 규모 기술 수출에 성공하면서 이 ADC 분야에 대한 광풍을 일으키기 시작했는데, 이 ADC가 뭐냐? 강력한 살상 능력을 가진 항암화학요법 제제와 암세포 표적하는 특이성을 가진 치료용 단일 클론 항체를 결합한 것이 ADC인데, 둘을 결합해 치료 효과를 높인 것으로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즉, 암 적응증을 정복하기 위한 항암제 최신 트렌드다, 이렇게 봐주시면 되는데, 이번 기술 수출이 왜 주목을 받냐? 두 가지 포인트로 볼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계약 금액이 국내 바이오 중에 역대 최대다. 역대 최대인 2.2조 규모라는 점. 두 번째는 반환 의무가 없는 선급금을 받는다. 선급금으로 1,300억 원 가량을 수령하게 되는데, 얀센이 단독 개발을 결정하면 2억 달러를 추가로 받기 때문에 레고켐바이오 입장에서는 반환 의무가 없는 선급금도 받았겠다. 얀센이 단독 개발하면 2억 달러를 추가로 받는다. 또한 개발 및 상업화 단계별 기술료는 14억 2250만 달러 규모다. 결국 총합해서 2.2조 규모라는 것인데, 자, 레고켐바이오 입장에서 본다면 자사가 1조 7천억 원인 회사 규모를 생각한다면 회사 규모를 뛰어넘는 엄청난 계약이 될 수 있는 거죠. 덩치가 엄청나게 불어날 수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또한 이 계약이 정말 잘 안 되더라도 1,300억 원을 남겨보니까 상당히 이득이라 볼 수 있는 계약인 거죠. 결국 레고켐바이오가 증시에서 ADC 광풍을 일으킨 선두주자다, 대장주다, 이렇게 볼 수 있는 부분입니다. 자, 차트로 한번 넘어가 보겠습니다. 네, 레고켐바이오 차트를 보자면 눈에 띄는 부분이 있습니다. 바로 이 거래대금 부분인데, 이 12월 26일 공시가 나온 날 갭상승으로 출발해서 음봉으로 마무리했는데 거래대금이 무려 4,300억 원이 터졌습니다. 저는 음봉으로 거래대금 터졌으면은 상당히 이 부분을 안 좋게 생각하는데, 바로 다음날 이 부분을 주목해야 됩니다. 27일 날 5,500억 원이 터지면서 전일 음봉을 뛰어넘는 거래대금이 나온 걸 확인할 수 있는데, 양봉으로 윗꼬리 아랫꼬리 길게 달리면서 마감하였습니다. 즉, 누군가가 이 물량을 흡수를 했다. 이 시장의 물량을 거래대금을 흡수를 해서 손바뀜이 크게 일어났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물량이 나가 떨어지려면 또 한 번 막대한 거래대금이 터질 필요가 있는데, 다음날 약 9.8%까지 상승이 나왔지만 거래대금 측면에서는 3천억밖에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아직은 이 종목 살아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네, 그래서 해당 종목 주가 방향성 한번 체크해 볼 텐데, 먼저 67,100원에서 더 이상 가지 못하고 윗꼬리를 맞았기 때문에 67,100원이 저항 라인으로 작용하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또한 이 부분에서 어느 정도 반등이 나왔기 때문에 이 해당 박스권을 그리고 있다, 이렇게 판단을 할 수 있는데, 넓게 보자면 결국 이 코로나 때 만들었던 상단 박스권 내부에서 지금 현재 주가가 움직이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즉 이 종목 방향성을 한번 결정을 할 시기가 올 텐데, 방향성에 대해 한번 짚어보자면 오늘 마이너스 4% 음봉이 나왔지만 거래대금 측면에서 800억 밖에 터지지 않았습니다. 800억이 크다면 크고 작다면 작을 수 있는 돈이지만 앞선 거래대금에 비하면 상당히 적다고 볼 수 있는 대목이죠. 여기서 한 차례, 두 차례, 세 차례나 지금 3 바닥을 만들었기 때문에 해당 종목 바닥은 확실하게 다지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는데, 자, 그래서 이 종목 더 갈 수 있냐 못 가냐를 한번 본다면 먼저 어느 정도 재료가 붙어져야 할 텐데, 앞서 말씀드렸듯이 ADC 관련해서 현재 국내 제약 바이오 중에 대장주격 흐름을 보이고 있는데, 많은 제약 바이오사들이 이 ADC 시장에 뛰어들고 있는 만큼 ADC적 모멘텀이 계속 이어지는 한 이 종목 추가 상승하는데 무리가 없을 것으로 보입니다. 또한 1월달 JP모건 헬스케어까지 일정이 있는 한 거기서 비만 치료제 그리고 ADC가 새로운 화두로 떠오를 수 있기 때문에 거기서 ADC까지 한번 불 붙어준다면 이 종목 한 번 더 급등 나오면서 목표가 이 전고점 74,900원까지는 한번 도전하는 움직임 충분히 나올 수 있습니다. 또한 최근 시장에서 이슈인 셀트리온 같은 경우도 추세가 여전히 살아있고 바이오가 상당히 강력한 모습 보이고 있고, 삼성바이오로직스 역시 상당히 좋은 흐름 보이고 있기 때문에 제약 바이오 섹터가 당분간 이슈가 된다면 레고켐바이오 역시 추가 상승하는데 의심할 여지가 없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자, 오늘 레고켐바이오 주가 방향성 그리고 모멘텀 한번 분석해봤는데, 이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부탁드리고, 아래 하단 링크를 통해서 종목에 대한 정보 안내해드리고 있으니까 꼭 한번 참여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럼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하쇼.